전북권 뉴스입니다. 정부의 역사교과서 국정화 방침과 관련해 도내에서도 반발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장의 교사들이 반대 선언을 냈고 시민단체들의 항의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내 교사들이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에 반대하는 전북 교사 선언을 냈습니다. 초등교사 칠십칠 명과 중등교사 백사십구 명 등 모두 이백이십육 명으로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자발적으로 선언에 참여한 겁니다. 이들은 친일과 독재의 반역사 교육을 강요하는 국정교과서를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획일적인 역사관을 강제하는 것은 국민적 정체성을 상실하게 할 것이라며 국정화 강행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정부가 공인하는 특정한 역사 해석만을 가르치라는 것은 각자의 기억을, 기억을 지우고 특정한 색깔을만을 강제하려는 정치 권력적 폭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내 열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전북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도 성명을 냈습니다. 역사교과서 국정화는 정권에 의해 칠십삼 년부터 시행되었다가 검정제로 회복하는 데 삼십 년이 걸렸다며 단일한 역사교과서를 통해 정권을 정당화하고 유지하려는 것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대단체들은 현 정부는 시대착오적인 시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새정치연합 이춘석 의원도 대정부 질문에서 내년부터 쓰기로 한 초등 국정교과서에서 의병학살을 토벌로 미화하는 등 친일 미화와 왜곡이 발견됐다며 국정화 시도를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호입니다.
열흘 전 국정감사에서 국민연금 기금본부 독립과 관련해 여야가 대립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삼성가 밀어주기 의혹을 받은 기금운용본부장의 연임 불가 문제로 또다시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오일 열린 국민연금공단 국정감사. 새정연 의원들은 일제히 기금운용본부장의 삼성 봐주기 의혹을 제기합니다. 공단과 일반 주주의 손실이 불을 보듯 뻔한데 이재용 승계 작업이나 다름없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찬성한 이유를 따졌습니다.
혹시 퇴임 이후에 무슨 약속이라도 받으셨나요? 아까 투자위원회 얘기하셨는데 투자위원회 위원장 본부장이시잖아요. 책임지고 그만두셔야죠. 이렇게 많은 손해를 끼쳤는데 어떻게 그냥 그냥 앉아 계십니까, 그 자리에?
기금운용의 사회적 책임을 집중 거론하며 기금은 정부나 대기업의 쌈짓돈이 아니라고 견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각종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기금운용본부 독립에 적극적이던 홍완선 본부장은 지난 십이일 일 년 연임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어쨌든 이사님께서 다 판단해서 결정하신 거기 때문에 관련 부서에서는 뭐 거기에 의해서 처리했다고는 합니다.
이에 대해 새누리당은 기금본부 독립에 반대하는 최광 이사장이 홍 본부장을 밀어낸 것이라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기금본부 분리 법안을 냈던 이들 의원은 분리 없는 안정적 기금운용 원칙을 고수하는 최광 이사장을 지난 국감에서도 지속적으로 압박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공공기관장의 사실 왜곡과 월권 행위는 엄중히 문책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독립을 추진하는 정부 정책을 줄기차게 반대해온 월권 행위는 반드시 엄중히 문책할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복지부 장관과 협의도 없이 이사장이 본부장을 해임했다며 또다시 이사장 문책을 거론하고 나선 가운데 공단은 이사장의 고유 권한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노후를 책임질 오백조 원을 누가 무엇을 위해 운용할 것인지를 놓고 정치권의 이해다툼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리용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도내 쌀 재배 면적은 일 년 전보다 이천삼백 헥타르가 줄었지만 쌀 예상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육백삼십오 톤이 늘어난 육십팔만 이십팔 톤에 이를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북의 쌀 생산량은 전남, 충남에 이은 전국 세 번째로 올해 기상 여건이 좋고 병해충과 태풍 피해가 없어 이삭수와 낫알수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내년 봄 가뭄에 대비해 도내 저수지가 대대적으로 준설됩니다. 전라북도는 최근 국민안전처로부터 특별교부세 오십육억 원을 지원받아 저수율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도내 저수지 백십팔 곳에 대해 준설공사를 실시하고 농업용수 오십팔만 톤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강수량이 평년의 오십육 퍼센트에 불과하고 전체 저수율은 이십팔 퍼센트로 최악의 가을 가뭄을 기록하고 있어 내년 봄까지 가뭄이 지속될 경우 농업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박경철 익산시장의 선거법 위반 사건과 관련해 그동안 상고 이유 등을 검토해온 대법관들이 허위사실 유포 진위와 배경 등을 교환하면서 상고심이 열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